가이사는 증시 곽도기.
가이사는 증시 각도기. 안녕하세요. 증시나침반 안지원입니다.
생각보다 빨리 컴백을 했습니다. 각도기 곽상준입니다. 저는 한 일주일 갈 줄 알았는데,
다행이네요. 얼마가 지출됐죠?
아, 유튜브 하기 싫어.
<laughs>
유튜브 하기 싫어. 막 그런 진짜 뭐라 그럴까? 기운이 싹 빠진다. 구글 측에서도 고민을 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구글 측에서 이미지를 직접 팔든가 유튜브 하시는 분들한테. 이거는 왜냐면은 그게 어디 건지 모르고 괜찮은 줄 알고 썼다가, 그러니까는 출처가 정확치 않으니까.
어디서 쓴 거예요, 이미지를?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게티 이미지하고 협약이 된 데에서 쓸 때는 게티 이미지인지는 안 밝혀도 되거든요. 언론사나 이런 데서.
네.
그래서 언론사 건 줄 알고 갖다 썼어. 근데 그게 너무너무 게티 이미지인 거지. 예, 그걸로 그 몇백 개나 되는 동영상을 다 뒤져본 거죠. 제가 보니까 AI가 생긴 것 같아.
그러니까 언론사에 나와 있는 사진을 썸네일로 썼다는 거죠?
일부를 쓴 거죠. 예, 그게 네, 게티 이미지, 네, 자료여서 그게 이제 저작권 위반이 되었고, 그래서 신고가 3회 들어가서 방송이 정지가 되어서 오전 방송을 못했고 주말에 방송이 안 올라간 겁니다.
근데 그게 알고 보니 게티 이미지 자료였다.
네.
그래도 빠르게 해결이 되었습니다. 금요일까지도 시황 잘 방송이 나왔고 오늘도 문제없이 다 가니까.
네.
네.
네, 그렇죠. 뭐 오늘 아침 방송이야 뭐 지난 주말 방송하고 좀 연장선상이 있으니까. 네, 아, 네, 라이브 못했죠.
오늘 아침 라이브는 못 하셨네요. 근데.
근데 이제 좀 기운이 빠졌어. 기운이 빠져서 좀 마음이 좀 안 좋아요.
네.
그리고 쉬니까 좋더라.
<laughs> 또 휴가라고 생각하시죠.
아무것도 안 하니까 진짜 휴가인 거야. 진짜 휴가. 그러니까 휴가 가서도 했잖아요. 근데 이게 안 올라가니까 못해. 그러니까는 오늘 책 한 권 읽었습니다. 덕분에. 책을 많이 읽었어요.
네.
좋더라고. 네.
예, 오늘 시장도 쉬어갔습니다. <laughs> 오늘 중국과 이 일본 양극단의 증시에서 과연 한국은 어느 쪽을 택할 것이냐.
오늘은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좋지 않은 쪽을 택했죠.
안 좋으면, 아니 미국 안 좋으면 미국 따라가고, 일본 안 좋으면 일본 따라가고, 중국이 좋았는데도 일본 안 좋으니까 다시 일본을 따라갔어. 중국은 이건 좋을 수 없어. 이거는 본 적이 없는 상승폭이거든요.
그쵸. 오늘 상해가 한 7% 오르고 있고
아니야, 8%야.
8%에서 뭐 7% 왔다 갔다 하잖아요.
나는 이런 거 처음 봤어. 지수가 8%면 전부 상한가란 얘기야.
그쵸.
전부.
뭐 상한가가 10%니까 10% 많이 갔더라고요.
10%. 선전지수는 9.95% 올랐어요. 지수가. 실화입니까?
<laughs>
아니, 지수가 9.95% 오른 걸 봤어요?
그럼 전 종목 상한가 아니에요?
와, 아, 얘네는 근데 10%가 아닌 것 같아. 이게 불가능한 얘기야. 이렇게 올라간다는 건. 아,
아니, 심천은 뭐 거의 10%던데요?
15% 같거든요. 네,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중국 마감할 때 상하이는 10% 맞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9%, 아, 8%가 올랐으니 대부분 상한가고 엄청 못 오른 게 뭐 7%, 6% 이렇게 올랐겠죠.
아, 우리도 <laughs> 이런 거 하나 필요할 것 같아요. 증시 부양책. 이거 부양을 안 할 수가 없는 증시잖아요. 이게 원래 24년도 수익률이 중국과 한국이 제일 안 좋았거든요. 근데 중국은 지금 며칠 만에 다 전부 탈출해버렸고 한국만 마이너스예요 지금.
그렇죠? 네. 브라질도 있어요. 브라질도 마이너스요.
아, 그런 거
두 국가요?
그런 데는 좀 생각 안 해도 되잖아요. 필리핀도 올해 <laughs> 많이 올랐어요.
이거 그러니까는 지금 이제 금투세가 장중에 좀 녹았다.
15% 올랐어요. <laughs>
이렇게 봐야 돼. 그동안에 쫙 이렇게 이제 금투세 논란도 좀 녹아 있고 지금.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수익을 안 내주는 시장이라서 사람들이 수익이 내주는 시장을 떠났다. 지난번에 이제 우리 급등했을 때 안 계시는 월요일 날인가 제가 급등했을 때 시황했잖아요. 그때 거래대금이 얼마 안 되더라고. 깜짝 놀랐어. 지수가 3% 가까이 올랐는데 거래대금이 없어요. 지금 아주 지금 수급이 비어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목요일이었죠. 지난주 목요일.
아주 수급이 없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게 많이 올라도 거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안 찾는 시장이야. 그러니까 사실상 보면 미국 시장도 세금 내잖아요. 올라가니까 상관없는 거야. 아니 금투세 논란이 많았지만 사실 시장이 지금 이 상황에서 한 3,500포인트쯤 가고 그리고 조만간에 4,000포인트 갈 것 같으면 사실 별 문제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게.
그쵸. 뭐 펀더멘탈도 약하죠. 뭐 무조건 뭐 정책 탓만 할 수는 없고 지금 이 컨센서스가 빠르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코스피 전체가.
아니 전 정치 탓한 건데.
정치 탓도 <laughs> 하는데,
아니 시장을 그 자금이 몰리도록 만들어 놓고 그런 세금 얘기를 하면 이런 이 난리 브루스를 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알아서 오케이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정치권에서 훨씬 더 많은 분위기 조장을 한 거지. 아, 이제는 한국 시장은 먹을 것도 없는데, 시스템도 별로다. 이렇게 된 거예요. 먹을 것도 없는 시장이 시스템도 별로네. 시스템을 고칠 생각은 안 하네. 이게 어우러진 거죠. 세금 문제만은 아니라고 봐요. 제가 보기에는.
그쵸. 중국도 마찬가지로 뭐 펀더멘탈도 별로였고 정책도 별로였는데 이번에 정책이 확 돌아서면서 엄청나게 급반등하고 있잖아요.
네.
우리도 펀더멘탈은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 반도체 쪽에서 이 컨센서스가 좀 빠르게 내려가고 있어서 올해 뭐 두 자릿수로 지금 컨센이 지금 최근에 하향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뭐 오늘도 계속 삼성전자 하이닉스 목표가 계속 내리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정책도 안 도와준다. 이것도 뭐 가장 큰 저평가되는 요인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뭐 우리 다 필요 없고 그분들도 부동산 하나 갖고 있고 주식은 없잖아. 거의 주식은 없어요, 국회의원들이. 그러니까 그냥 부동산으로 끝을 보자 이런 것 같아요.
뭐 근데 이제 기대할 만한 거는 10월 한 4일 정도, 다음 목요일 정도에 금투세 관련된 의원 총회가 있잖아요.
네.
거기서 논의해서 빠르면 4일 정도에 유예 발표할 가능성이 좀 높은 상황이에요. 이재명 당대표도 어저께 그 발언을 했는데 유예 쪽으로 좀 의견을 제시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봐야 뭐 잠깐 잠깐 반짝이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도 뭐 이렇게 많이 빠져서 워낙 디스카운트가 좀 심해서 <laughs> 그래도 잠깐이라도 코스닥 급반등 정도는 나올 만한 이슈가 아닐까 생각 들어요.
음. 아, 그렇죠. 급반등 정도는 뭐 하루 이틀, 뭐 한 일주일 정도 안짝으로 나올 수 있겠죠. 네.
네, 일단 오늘까지는 처참했습니다. 오늘 그래도 9월 마지막 3분기의 마지막 날인데 좋지 않게 마감은 했어요.
네.
코스피가 2.1% 하락, 코스닥이 1.37% 하락했습니다. 장 막판에 동시호가 때 더 밀렸습니다.
음.
네, 하이닉스는 마이너스 5%로 끝났고 삼성전자도 마이너스 4%로 끝났습니다.
아, 아,
특히 반도체 쪽에서 하락폭이 굉장히 컸고요. 오늘 개인이 한 1조 2천억 샀고 외국인이 한 1조 팔았습니다. 코스피에서. 네, 이 1조 판 것 중에 삼성전자를 한 7천억 팔았습니다.
네. 음, 음,
그래도 여전히 외국인은 하이닉스는 130억 정도, 오늘은 또 순매수였고 현대차, 기아도 300억, 400억씩 매도를 했습니다.
네, 네.
특히 이제 삼전에 대한 매도는 멈추질 않네요.
음,
네, 올해 들어서 산 거 그냥 다 파는 것 같아요.
음, 네.
남겨두지 않고 조금 남은 것까지 다 파는 것 같습니다. 오늘 건설주가 제일, 오늘 사실 코스피 전업종이 다 하락을 했거든요. 근데 건설주가 제일 덜 하락했는데 이마트가 신세계건설 공개 매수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오늘 한 13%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제일 많이 빠진 건 역시 전기전자. 이쪽에는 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나 현대 일렉트릭 같은 LS 일렉트릭 요 정도는 좀 상승을 했어요.
음,
네, 근데 하이닉스 마이너스 5%, 뭐 LG 디스플레이도 4%대, 삼성전자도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도 뭐 솔루스 첨단 소재, 이스페타시스 다 3, 4%씩 다 하락을 하면서 IT 섹터가 굉장히 좀 약했습니다.
음,
운수장비 섹터에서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오늘 6%대 하락했고 기아와 현대차가 4%대 하락을 했습니다. 자동차 좋지 않네요.
음,
미국에서도 자동차주 뭐 리포트 안 좋게 나오면서 다 폭락했더라고요.
네. 음,
네, 증권주도 오늘 뭐 키움증권이 4.5% 하락, 미래, 유진, 한화, 현대차, 삼성증권 다 2%대 하락했고 NH도 1.8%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음, 네.
네, 한국 거래대금이 지금 계속 줄어들고 있어서 증권주도 뭐, 네,
네. 그렇죠. 거래대금 계속 줄고 있으니까. 혹시 근데 그 오늘 신세계건설 건 보시면서 무슨 생각하셨어요?
너무 싸게 가져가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치. 나도 그 생각했어. 와, 이거 좋다. 이거 진짜 진짜 좋다. 공개 매수 가격이 뭐 지금부터 뭐 20%도 안 오르는 거 아니야.
정확히, 네, 그렇죠.
와, 그럼 이거 해서 자산 가치나 이런 것들 따지면 물론 지금 뭐 문제가 많이 불거져서 신경 쓰지 않게 그냥 없애버리겠다는 걸 수도 있지만 갖고 가면 엄청 이익일 것 같은데 저렇게 해서 상폐시키면?
turnaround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니까 가져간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 그렇게까지?
왜냐하면 지금 적자로 돌아섰잖아요, 신세계건설이.
음, 음,
근데 계속 이렇게 돼가지고 파산 간다.
음.
그러면은 공개 매수를 했을까요?
야, 우리나라 대주주에 대해서 나보다 더 안 좋게 보네. 역시 신세대네.
<laughs>
야, 어, 나, 어, 음, 음,
네, 적자, 아니 21년도만 해도 영업이익 한 400억 벌었는데 22년도부터 마이너스 120억 됐고 23년도에 마이너스 거의 2천억 됐어요.
네, 네,
그리고 이번 분기에도 300억 정도 적자 보고 있는데 적자로 돌아선 지 한 1, 2년밖에 안 됐잖아요.
음, 네,
이제 머지 않았다라고 판단한 거 아닐까요?
적자가 끝난다.
네, 그래서 PBR도 지금 0.15배입니다.
네.
0.15배. 이거는 그냥
거저 갖고 가는 거지.
예, 적자만 안 난다고 생각하면 그냥 거저 가져가는 건데 적자 감안하면
뭐 주식시장 잘 이용해 먹었고 여기서 돈 땡길 만큼 땡겼고, 자 이제 이 뭐 1,000억대밖에 안 되는 거니까 1,000억대 내고 갖고 오면은 뭐 그냥 빚잔치 해도 몇 천억은 남겠네. 뭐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저는. 네.
어쨌든 뭐 다른 의중들이 또 있을 수도 있겠죠.
실적까지는 생각 안 했어요. 네.
<laughs> 어쨌든 자산 가치는 뭐 훨씬 많은 회사입니다.
네.
네, 이 다른 나라 이야기.
아니 이러면은 거래소에서 이렇게 해야지. 아니면 그러면은 그 가격에 공개 매수하시면 안 되고요. 자산가치 어느 정도의 공개 매수를 하세요. 지금보다 70%는 더 주고 공개 매수를 하셔야죠. 뭐 이렇게 설득을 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할 거면 이마트 본주도 상장 폐지하세요.
<laughs>
그렇게 협박을 하든가.
네, 뭐 아니 마음 같아서는
아니 거래소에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고 싶지만 그것도 좀 명확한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전화해서 아유, 사장님 왜 이러세요 하면서 거래소 사장이 얘기할 수 있잖아. 아니 그렇게 할 거면 주주들 생각하시면서 하셔야죠. 이런 거 녹취 유출돼도 뭐 큰 문제 있나? 이런 거? 아, 나 진짜 답답합니다. 네.
뭐 예. <laughs> 조금 많이 나간 것 같은데 어쨌든 뭐 개선이 많이 필요한 시장이긴 하죠.
네. 네.
네, 오늘 일본에서는 지난주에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당선이 됐습니다. 이게 사실 지난주 금요일 날 3시 한 20분경에 발표가 나왔는데 일본 증시 마감이 3시잖아요.
네.
그래서 일본 증시 상승해서 잘 끝났어요.
네.
2.3% 니케이 상승해서 끝났는데 장 끝나고 이 발표가 나오면서 선물 시장에서 마이너스 6%로 빠졌습니다.
네.
그게 오늘 정규장에 반영이 돼서 일본 시장도 약 한 마이너스 4.8% 정도 니케이가 하락해서 급락해서 끝났습니다.
역전승하신 건 거예요. 그지?
그렇죠. 아무도 예상 못했는데 결과가 뒤바뀌었죠.
네. 아, 이분이 독특하더라고. 일본의 기독교인이 0. 몇 프로인가 밖에 안 되거든. 기독교인이라는데.
네네.
아, 그러니까 되게 굉장히 특이하고, 독도 빼고는 우리가 듣기에 일본 분들 얘기하는 것 중에서는 그래, 그렇네.
그러게요. 좀 특이해요.
이런 얘기 많이 하셨더라고.
신사참배도 안 하신다고 하고.
예, 예. 그러니까 독도 빼고는 우리 입장에서 좀 납득이 되시는 얘기를 좀 하셨어.
네, 그래서 한일 관계도 정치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조금 교류할 여지가 좀 크지 않을까.
네.
예, 이전과는 조금 문화 교류나 이런 게 달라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경제적으로는 일본 경제에서는 조금 우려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금리 올리겠죠.
네.
금리 올리는 방향으로 본 거예요, 이거는.
이때까지 아베노믹스의 그 양적 완화 기조와는 정반대라고 하니까 네, 뭐 금리나 환율도 그렇게 반영을 했고 또 우리나라 지금 금투세가 논란인데 일본도 비슷하게 이 일본판 금투세를 이분이 강력하게 좀 주장을 하신다고 해요.
그렇죠.
이것도 좀 시장에서는 굉장히 좀 우려 요인으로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법인세도 뭐 올린다고 하고, 네.
음, 음, 음. 네.
시장에는 그렇게 친화적인 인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하락도 좀 이해는 갑니다.
음.
그리고 반면에 중국 증시는 본토 증시에서 오늘 거래 대금이 제가 이거 한 3시 정도에 봤던 소식인데 2조 위안 돌파했습니다.
음.
한국 돈으로 370조 원.
음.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 오늘 합쳐서 거래대금이 16조거든요.
네.
근데 중국 본토만 370조 원이라고 합니다.
20배네.
네, 엄청납니다.
네. 평소에 한 1조 넘어가면 굉장히 많다 그랬었거든요.
1조 위안.
예, 1조 위안이 넘어가면은 거래량 많구나. 그리고 막 1조 미만이면 좀 적구나.
그거의 2배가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거죠. 그럴 수밖에 없죠.
예.
지금 지수가 8%가 올랐는데.
그렇죠. 역대 최대치라고 하니까.
예.
근데 이게 오른 첫날도 아니잖아요. 지난주부터 연속으로 막 계속 오르고 있는데 오늘도 뭐 며칠, 한 3일째인가요? 이렇게 세 번째 상승인데도 이렇게 엄청난 거래대금이 왔다는 거는 지금 글로벌 증시가 중국 쪽으로 엄청나게 좀 쏠리고 있구나.
포모라 그랬잖아. 우리 증시각도기 TV에서 중국 증시 포모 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작입니다 라고 얘기했어. 사람들이 반신반의했어. 이제 시작이라고. 그래서 우리 월봉 차트 보세요. 오늘까지 올라서 월봉 차트의 상승이 드디어 보여. 지난 주말까지 상승으로 월봉 차트 상승이 안 보였어.
월봉으로 보면 뭐 지금 들어가는 것도 좀 편안해 보여요.
편안하지, 편안하지. 지금 오늘 이렇게 올랐어도 편안하지, 지금.
<laughs> 네, 그래서 오늘 뭐 상해 7%, 뭐 심천 9%, 뭐 항생은 3% 조금 귀엽네요.
네. 네.
네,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데 뭐 대규모 재정 지출 투자도 한다라고 하네요. 뭐 시진핑 주석도 있던 회의에서 중국 공산당의 중앙정치국은 재정 지출과 정부 투자 역할 강화가 필요하다 이런 입장을 좀 발표를 했고 빠르면 10월 하순 재정 정책을 집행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ADR도 궁금하네. 어떻게 될지. 네.
네, 폭등하겠죠. 그리고 은행들도 10월 말까지 대출 우대금리 마이너스 0.3%포인트 요 수준을 기점으로 해서 요걸 넘는 대출금리는 요 수준으로 다 낮추라고 합니다. <laughs>
마이너스는 아니겠지. 0.3% 내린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금리 인하 대상은 생애 첫 주택 구입뿐만 아니라 다주택자들도 대상으로 하니까 네, 전부 다 은행들이 뭐 10월 언제까지 요 발표를 해야 되나 봐요.
네.
네, 참으로 단합이 잘 돼서 움직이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지. 관치금융이지. 근데 은행에 돈을 넣어주겠다는 얘기가 또 있거든요. 그럼 은행이 할 수 있지. 지금 님이 완전 박살나는 거거든, 이렇게 되면. 근데 돈을 넣어주겠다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이러니까 너무 급하게 오르고 또 너무 급하게 빠져요. 예, 저희가 그걸 지금부터 걱정하고 있어요. 네.
변동성 무지 크죠, 중국은 원래.
예, 예, 예.
그리고 부동산 정책뿐만 아니라 증시 부양책도 있어요. 그래서 5천억 규모로 스왑 도구를 활용해서 보험사, 운용사, 증권사의 주식 매입을 확대할 계획을 또 발표를 했었죠. 네, 그래서 인민은행으로부터 유동성을 확보해서 주식을 매입한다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얼마나 중국 증시가 이 거래량이 터졌으면 증권사들의 이 온라인 시스템이 마비가 됐대요.
지난번에도 한번 많이 됐어요. 네.
또 마비가 됐다고 합니다.
네, 너무 많이 계속 이 정도면 뭐 준비가 안 됐지.
네, 계속 마비.
오늘 이런 거래량이 없었었으니까. 네.
네, 지난주만 해도 심천종합이 뭐 18% 정도 이미 상승을 했는데 오늘 하루만 또 한 9% 뭐 이렇게 올랐으니까 지금 엄청난 상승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한 10% 상한가 넘어 지금 지수가 10.68% 올랐어. 방송하는 중에 1% 더 올랐어요. 한 15% 상한가인 것 같아. 예. 미쳤다.
네. 그게 또 내일부터는 또 중국 휴장이잖아요.
네.
이번 주 내내 휴장이라서
그러니까 휴장이니까 먼저 빨리 사야 오늘 못 사면 큰일 난다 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그런 생각인가 봐요.
<laughs> 야, 오늘 못 사면 야 이거 막차 놓쳐야 막 이러면서.
네.
예.
추석 랠리가 펼쳐졌었네요. 네, 그래서
야, 이렇게 중국 시장 오는데 한국이 이렇게 마이너스 나는 거는 별로 못 본 것 같은데요. 중국 시장하고 연동되는 연동성 상당히 높거든요.
적당히 올랐으면 우리도 따라갈 텐데 이게 너무 중국만의 특별한 이벤트로 급폭등을 해버리니까 이거 다른 거 다 팔아 중국 가야겠다 <laughs> 라고 생각을 하는가 봐요.
아니 보통 중국주가 오르면은 최근에 그랬잖아. 철강, 화학, 그다음에 엔터, 일부 화장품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의료 뭐 이런 것들 올랐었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건 네.
그러면서 따라간단 말이야, 일부. 이거 오늘 완벽하게 소외됐네. 이런
그거 시장도 그걸 아는 거 아닐까요? 엔비디아의 수혜주를 찾는 게 아니라 그냥 엔비디아를 사면 되듯이 <laughs> 중국에서 수혜주가 아니라 중국 소비주 살 게 아니라 한국에서 다 빼서 그냥 중국으로 가자 <laughs> 이런 거 아닐까요?
<laughs> 참나.
근데 하여튼 특이했습니다. 원래 뭐 아모레퍼시픽, LG생건, 뭐 F&F 다 같이 올랐는데 오늘은 조금 그런 움직임이 안 보였고 그냥 완전히 디커플링 됐습니다.
어. 아, 참.
일본 따라갔어요.
참나. 안타깝네요. 네.
네, 근데 뭐 이제 원자재 가격도 당연히 상승했겠죠. 중국이 이렇게 부양책을 하면 중국 경기가 되살아날 거다.
그러겠죠? 음.
그러면 뭐 철광석 가격도 오르고 구리 가격도 오르고 상하이 그 컨테이너 운임 지수도 많이 급등을 했더라고요.
음. 네.
네, 실제로 이제 중국의 후판 가격이 지난주에 3.4% 전주 대비 또 상승을 했고 열연 가격도 한 4.3% 상승을 하면서 철강 가격이 많이 오르면 조선주들한테는 또 부담 요인일 것 같아요.
음. 음. 어렵죠. 예.
지난주 금요일 날 조선주들이 급락을 했어요. 뭐 한국조선해양, 현대중공업, 뭐 삼성중공업, 현대미포 다 6, 7%씩 급락을 했고 오늘은 큰 게 없었는데 변동이 없었는데 이게 다 좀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면 좀 수익성이 좀 우려가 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 때문에 좀 하락을 해서 오늘 여러 증권사에서 이 조선주 하락 코멘트들을 좀 해주셨더라고요.
음. 네. 음. 음.
에스케이증권에서는 이 조선주 valuation은 현재 26년도 말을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 남은 2년간의 후판 가격 상승률이 조선주 실적 훼손에 영향을 끼칠까 그 불확실성에 좀 하락을 했다라고 설명을 했고, 중국의 후판 가격이 상승을 하면 국내 철강업체들도 후판 가격 인상에 대한 명분이 생긴다.
음. 네.
다만 후판 가격이 인상된다 하더라도 계약 선가에 충분히 전가가 가능한 상황이라서 마진 훼손은 제한적일 것이다. 지난주 조선주 하락은 과도하다. 이런 의견을 제시하긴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사실 뭐 철강 가격이나 이런 거는 조선주뿐만 아니라 건설이나 자동차 섹터에도 좀 영향을 끼치죠, 비용으로.
음.
네, 그리고 오늘 사실 가장 큰 하락을 주도했던 섹터는 반도체 쪽이었습니다.
네.
가장 보수적으로 보는 이제 송명섭 위원님 계신 이제 IM증권은 오늘 삼성전자 목표가를 또 내렸습니다.
음. 네.
네, 내년도 HBM이 공급 과잉일 것이다라는 모건스탠리의 의견과 동일한 의견인 것 같아요.
음.
수요 측에서 보면은 9월 26일 날 집계된 미국과 중국의 빅테크 13개사의 24년도 CAPEX 전망치가 8월 6일에 전망했던 것 대비해서 0.3%포인트 상향이 됐어요.
음.
그래서 여전히 AI 서버에 대한 투자 의욕은 강하다라고 코멘트는 하긴 했습니다. 근데 25년도 CAPEX는 1분기에 결정되겠지만 현재 시장은 전년 대비 17% 상승하는 걸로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경기 둔화, 실적 악화, 부품 재고 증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년도의 빅테크 AI 투자 계획은 조금 둔화될 가능성도 존재한다라고 수요 측에서는 우려를 좀 해줬고, 공급 측에서도 이 코스캐파에 기반해서 HBM 수요 예측을 했는데 24년도에는 8.8억 기가바이트, 25년도에는 18.8억 기가바이트 빠르게 증가를 합니다.
2배 이상 는다는 얘기네요. 음.
반면에 이제 HBM 3사의 생산 계획으로 보면 24년도가 잘못 적었네요. 13억 기가바이트, 그리고 25년도는 36억 기가바이트입니다.
음.
그래서 이게 사실 생산 계획을 한다고 다 생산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수율이 뭐 삼성전자는 뭐 30%대, 마이크론 한 40%대, 하이닉스가 한 60%대 이렇게 버려야 되는 것도 많으니까 이렇게 생산이 온전히 안 되죠.
음. 네.
그래서 이런 거 반영을 하더라도 삼성전자와 마이크론의 HBM3E 공급이 본격화될 경우에는 HBM 수급이 25년도에는 공급 과잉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언급을 전망을 해주셨습니다.
음. 음. 네.
특히나 이제 관건은 중국의 빅테크들의 경쟁적인 이 가속기 반도체와 HBM 재고 확보 수요가 언제까지 지속될지 요게 관건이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음. 네. 이 부분은 뭐 미국이 제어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일단 결론은 이 가장 지금 의견이 엄청나게 갈리고 있잖아요.
그렇지.
모건스탠리와 IM증권 이런 데는 25년도 공급 과잉 온다.
음.
HBM도 지난주 말씀드린 뭐 한투 같은 경우에는 그럴 일 없다.
음. 음.
25년도에도 계속 급증을 할 거다 하고 이익 전망치도 지금 엄청나게 차이가 벌어진 상황인데, 이 가르는 왜 이렇게 큰 격차를 나타내는가 전망에 있어서 가장 공급 측 변수는 삼성전자의 HBM3E 12단 퀄 테스트가 과연 연말까지 될 것인가, 예, 그 여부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만약에 잘 돼서 삼성도 capa 엄청나게 늘리면 공급 과잉 올 수도 있고, 근데 예상외로 삼성이 테스트 통과가 쉽지 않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내년도에도 안 되고 막 계속 이러면 계속 하이닉스한테만 이제 엔비디아가 의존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근데
마이크론도 의존을 하겠지만 물량이 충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부족하죠, 마이크론까지는.
네.
근데 올해까지는 하이닉스한테만 의존을 했더라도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었던 수준인데 내년도에 엔비디아가 계획하는 이 가속기 만들려면 삼성전자가 없어서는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왜냐하면 앞서 CoWoS가 capa가 거의 2배 는다는 개념인 거잖아요.
네.
CoWoS capa가 2배 는다는 건 GPU capa가 2배 는다는 얘기고 그에 따라 HBM capa가 는다는 얘기니까 3사가 다 공급을 못할 경우에는 쇼티지지 잘못하면.
그렇죠. 그래서 이 삼성의 퀄테스트를 긍정적으로 보시는 쪽의 논거는 올해와 달리 내년에는 엔비디아가 삼성을 절대적으로 필요로 하는 상황이다.
음,
삼성이 없으면은 도저히 이제 공급을 채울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삼성 퀄테스트를 순조롭게 해줄 것이다 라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반대측 의견은 아니 필요하지만 제품 품질이 안 되면 어차피 못 쓰는 거 아니냐.
음, 음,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된다면 하이닉스한테만 의존해야 되고 HBM의 공급이 상당히 좀 부족한 상황이라서 하이닉스의 독주 그리고 HBM의 이 ASP 단가 높게 받는 이런 현상들은 앞으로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좀 전망이 극단과 극단으로 완전히 갈리고 있어요.
음.
근데 이거는 뭐 알 수는 없는 거잖아요. 정답을 가봐야 아는 거지.
네,
삼성이 실제 통과를 할지 안 할지는 가봐야 하는 거라서 이 엇갈린 전망이 언제가 해소될까? 해소될 때까지는 계속 이렇게 전망이 엇갈릴 텐데 정말 연말까지 좀 <laughs> 계속 엇갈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만에 하나 그 삼성전자의 1B 공정의 D램에 열 문제가 별로 없었다면 전 굉장히 당연히 그렇게 됩니다라고 표현할 것 같아요. 삼성전자 무조건 올해부터 HBM3하고 3 납품합니다. 그럼 뭐 걱정할 필요 없어요 할 것 같은데 1B 공정의 D램 반도체 자체가 지금 과연 믿을 수 있는가 하는 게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그리고 DDR5 쪽에서도 문제가 생겼대잖아. 그냥 컴퓨터 쓸 때도. 그래서 삼성전자가 과거만큼 추천이 안 된대잖아. 그건 좀 심각한 문제입니다.
네, 여러 뭐 떠도는 얘기들 들어보면 뭐 삼성 거의 망한 것처럼 이야기가 많이 좀 들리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주가는 그 악재를 모두 반영하고 있죠.
많이 반영했죠.
네. 네.
네. 그래서 IM증권에서도 삼성전자 목표가를 77,000원으로 하향을 시켰고 하이닉스는 유지는 했는데 원래 낮습니다. 18만 원 정도로 거의 뭐 여러 증권사 중에 제일 낮은 수준인 것 같아요.
네. 음.
삼성전자 영업이익 전망치를 보면은 24년도에 40조, 25년도에 40조, 26년도에 21조, 25년도에도 24년 대비 성장을 내년에도 못하고 26년도에는 반토막 날 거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하이닉스 영업이익은 어떨까? 똑같습니다. 24년도에 23조, 25년도에 23조, 26년도에 9조. 여기는 내년에도 마찬가지로 하이닉스조차도 성장이 없고 26년도에는 반토막 이상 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음. 여기서 좀 웃기네. 26년도 되면 그때까지 사람들이 디지털 디바이스 안 바꿀까? 바꿔. 레거시는 또 가격 매기면 안 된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레거시도 공급 과잉이어야 되잖아. 지금 HBM 공급 과잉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싶은데 레거시도 공급 과잉이라고 26년도에 있을 가능성 그거 어떻게 장담할 수 있지? 잘 모르겠는데. 네.
어쨌든 이거 가장 부정적으로 보는 전망을 소개해드린 거니까요.
네.
네, 이런 전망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물론 반대되는 전망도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뭐 이 정도까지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저희 생각도.
네. 네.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민주당 이번 주 의원총회에서 금투세 당론을 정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29일 날 금투세 관련해서 언급을 했는데 다른 나라에 금투세가 있지만 우리나라는 지금은 하면 안 된다라는 정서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네.
주식시장의 투명성, 공정성을 해치는 행위를 단속하는 등 이런 제도를 만들어야 한다라는 필요성도 강조를 했고, 기본적으로 주식시장을 선진화해야 한다.
음.
이게 사실 가장 본질이잖아요.
음.
이 언급을 하셨기 때문에 상당히 좀 본질에 초점을 맞추고 계시구나.
음.
그러면 이 수단에 불과한 이 금투세는 최소한 유예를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일단 오늘 최고위원회의가 있는데 여기서 금투세 논의를 하고 이번 주 정책의원총회를 열어서 마무리 짓는다고 하는데 아마 10월 4일 정도에는 결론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좀 해봅니다.
음. 네, 저는 뭐 그때 그 원내대표 발언하는 거 보고 아, 유예 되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유예하면 반짝 상승은 되는데 근본적으로 이제 지금 중국이 했던 것처럼 그리고 일본이 했던 것처럼 어떤 한국의 자본시장을 활성화시키고 좀 증진시켜가지고 기업의 자금 시장을 키워야 되겠다는 어떤 정책 의지가 없다면 되게 힘들 것 같습니다. 반등은 하지만 네. 안타까워요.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네.
저희는 내일은 휴일이죠. 이번 주에는 뭐 내일 휴일이고 목요일도 휴일이고 다음 주에도 휴일이 하나 있죠.
네. 네, 띄엄띄엄이네요.
네, 휴일이 굉장히 많네요.
네.
네, 그러면 저희는 10월 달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